안녕. 이번 시간은 수투 시험 대비 적분 단원입니다. 적분은 총 세 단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오늘은 첫 번째 단원 부정적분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험 대비니까 이번 시간을 통해서 부정적분에 대해서 정리한다 생각하고 개념 정리 제대로 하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부정적분, 말 그대로 적분을 하는데 구간이 정해져 있지 않은 거. 부정, 정해져 있지 않다는 소리야. 구간이 정해져 있지 않은 거니까 값으로 나올 수가 없겠죠. 어떤 특정한 값이 아닐 거 아니야. 그래서 항상 부정적분을 할 때는 구간이 정해져 있지 않으니까 우리 적분상수 C를 붙이자. 정적분과 먼저 구분해야 될 게 첫 번째 그거겠지. 그래서 부정적분이라는 건 함수 large 에프엑스의 도함수가 small 에프엑스일 때, 즉 large prime x가 small 에프엑스일 때 large 에프엑스를 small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이라 하고 기호 integral small 에프엑스 디엑스로 나타낸다. 아직도 적분 기호랑 미분 기호를 구분 못 하시는 분 있지? 찔려. 그지? integral이라는 게 적분 기호, dx 뒤에 붙는 게 뭐야? x에 관해서 적분하세요 이 소리예요. d, dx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건 뭐야? 여기 뭐에 f 이렇게 있으면 얘는 x에 관해서 미분하세요 이 소리야. 기호 정도는 알고 있어야지. 수학은 수학적 기호로 표현을 먼저 하잖아요. 말로 쭉 안 쓰잖아. 문제를 보고 얘를 적분하라는 문제인지 미분하라는 문제인지를 알려면 우리가 최소한 기호 정도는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 그치? 그리고 문자가 여러 개 있을 때는 이게 뭐에 관해서 적분하라는지 뭐에 관해서 미분하라는지 모르는 때가 많단 말이야. 그냥 무조건 문자 나오면 문자로 미분하거나 적분하는 친구들이 있어. 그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뒤에 분명히 뭐에 관해서 적분하라든지 뭐에 관해서 미분하라는 힌트를 분명히 줘요. 그 문자만 보시고 우린 그 문자로 적분하고 미분하면 되는 거야. 이번 시간은 부정적분이니까 부정적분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자. 음, 함수 에프엑스의 부정적분 중에서 하나를 large 에프엑스라고 하면 integral small 에프엑스 디엑스를 원래 에프엑스라고 주어진 함수를 적분을 하면 large 에프엑스라고 쓰고 구간이 정해져 있지 않으니까 적분상수 C를 붙여야 된다 그랬어. 그래서 이 C를 적분상수라고 한다라는 거.
또 함수 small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을 구하는 것을 small 에프엑스를 적분한다고 하고 그 계산법을 적분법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파트는 부정적분을 계산하고 부정적분과 미분의 관계만 파악하면 끝이야. 그러니 당연히 계산하는 게 많겠지? 계산 스킬을 키우시는 단원이에요. 그럼 미분과 적분의 관계를 알아야 되겠네. 자, 지금 얘기했어. 원래 함수를 적분하면 large 에프엑스가 된다고 그랬어. 그럼 거꾸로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원래 함수인 에프엑스가 되겠지. 그래서 미분과 적분은 역연산 관계예요. 미분에서 적분을 할 수도 있어야 되고요. 적분에서 미분으로 갈 수도 있어야 돼. 문제가 두 가지가 섞여 나올 때가 있단 말이야. 우리가 이제 미분도 배운 상태고 적분도 다 배운 상태이기 때문에 시험 문제에서는 충분히 미분함수를 이용해서 적분하라는 문제가 나온단 말이야. 그럼 그 관계를 알고 있어야 되겠지. 자, 우리는 순서만 잘 기억하면 돼. 우리 항상 계산을 할 땐 가로가 있으면 가로 먼저 계산했잖아요. 적분도 마찬가지예요. 가로 안에 먼저 적분이 있어. 그럼 적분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미분을 하는 거야. 그럼 적분을 한 다음에 다시 미분을 해. 그럼 적분을 하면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를 적분하면 우리 뭐라고 쓴다고 그랬지? 예를 선생님 들어볼게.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를 적분하면 우리 large 에프엑스라고 쓴다고 그랬어. 근데 이거를 다시 미분을 하래. 그 소리는 다시 x에 관해서 미분을 하는 거니까 얘는 결론적으로 뭐가 되는 거야? large f prime x네? 그 소리는 small 에프엑스가 된다. 그지? 그래서 적분을 먼저 하고 미분을 하면 원래 이 안에 있는 요 함수 있지? 이걸 그냥 그대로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됐어? 자, 그럼 이번에는 가로 안에 미분을 먼저 하라고 했어. 그럼 미분을 먼저 하면 dx 에프엑스 이걸 먼저 하면 이게 뭐가 되는 거지? f prime x가 되는 거지. 그 다음 얘를 적분을 이렇게 하래. 그럼 얘도 이렇게 적분을 할 거 아니야. f prime x를 적분하면 뭐가 되는 거야? 에프엑스가 되겠네? 근데 부정적분했으니까 적분상수 c가 붙어야 되겠지. 그래서 적분을 나중에 하면 미분을 먼저 하고 적분을 나중에 하면 원래 안에 있었던 에프엑스라는 애가 그대로 쓰는 건 똑같은데 뒤에 뭐가 붙어야 된다? 적분상수 씨가 붙어야 된다라는 거. 이 두 가지만 구분하시면 돼요. 적분을 먼저 하고 미분을 나중에 하면 그냥 에프엑스. 미분을 먼저 하고 부정적분을 나중에 하면 적분상수 씨가 붙는다는 거, 원래 함수에. 그럼 당연히 교환법칙 성립 안 하겠지. 미분 먼저 하고 적분한 거랑 적분 먼저 하고 미분한 거랑 다르잖아. 그지? 그래서 부정적분에서는 다르다는 걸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부정적분을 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함수 y는 x의 n제곱의 부정적분을 해볼게요. n이 음이 아닌 정수일 때 인테그랄 x의 n제곱 dx는, 자, 우리가 미분을 하면 차수가 줄었지. 그럼 미분의 역이 적분이라고 그랬으니까 적분을 하면 당연히 차수가 늘어날 거 아니야. n제곱을 적분했어. 그러면 x의 n 플러스 일 제곱으로 차수가 더 늘어날 거다. 근데 앞에 계수가 붙어야 되겠지. 그래서 n 플러스 일분의 일을 이렇게 해주는 거야. 우리 왜 x의 세제곱을 미분하세요. 그럼 어떻게 했어? 지수 앞으로 떨어지고 x의 제곱 이렇게 했잖아. 차수 줄어서. 그지? 그러면 거꾸로 적분하세요 라는 소리는 삼 엑스 제곱이라는 애를 integral dx 이렇게 하라는 소린 거야. 그럼 요 삼이라는 애는 우리 앞으로 뺄 수 있으니까 x제곱 dx를 적분하는 건데 요 x제곱은 거꾸로 원래 함수를 찾아야 되는 거니까 제곱이니까 삼 차 x세제곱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 그래 놓고 자, 세제곱이 된다는 건 이게 떨어져서 나온 걸 테니까 거꾸로 삼분의 일을 이렇게 써주는 거야. 그럼 결국은 약분이 돼서 뭐가 돼? x세제곱 플러스 c 이렇게 나온다는 소린 거야. 그럼 원래 함수랑 똑같아지는 거지. 그래서 x의 n제곱을 부정적분하세요. 그러면 차수는 하나 늘고 x의 n 플러스 일 제곱 쓰시면 되고요. 그 n 플러스 일의 역수를 앞에다 곱해주면 된다. n 플러스 일분의 일. 자, k가 상수일 때는 x라는 문자가 없는 거잖아. 그럼 x만 생기면 되겠지. 그래서 케이엑스 그리고 플러스 적분상수 c 붙여준다라는 거. 요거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부정적분을 계산할 때는 더하기 빼기는 각각 적분을 해도 되고요. 합쳐서 적분을 한 번에 하셔도 돼요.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부정적분을 가질 때 integral 케이에프엑스 디엑스 지금 방금 했네. 케이라는 상수만 있어요. 그렇다는 소리는 상수항을 적분하는 거니까 우리 일 차항을 미분하면 상수가 됐잖아. 그것처럼 거꾸로 상수항을 적분하면 일 차식이 돼서 케이엑스 플러스 씨라고 이렇게 쓰면 된다. integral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 디엑스를 하라는 건 함수끼리 더해서 적분을 해도 되지만 각각 적분을 해도 되는 거야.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랑 더하기 integral 지엑스 디엑스 이렇게 해도 되는 거. 그럼 이거 합쳐진 걸 쪼개도 되지만 쪼개져 있는 걸 합쳐서 계산해도 되겠지. 왔다 갔다가 돼야 돼. 문제 보고 한 번에 합쳐서 계산하면 편할 때가 많단 말이야. 근데 굳이 각각 부정적분을 하고 정적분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 그러지 말고 수학은 복잡한 거 싫어한댔어? 간단 간단하게 만드는 연습을 해줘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똑같이 빼기도 integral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 디엑스도 각각 할 수 있다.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랑 integral 지엑스 디엑스를 빼주면 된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뺀 다음 적분을 해도 되고요. 각각 적분한 다음에 빼도 되고 왔다 갔다가 될 수 있어야 돼. 단 곱하기나 나누기는 각각 한 다음에 하는 거 똑같을까? 이건 달라. 이건 꼭 기억해야 돼. 더하기 빼기는 상관없어. 근데 곱하기나 나누기는 각각 적분한 다음에 계산하는 거랑 계산한 다음에 적분하는 거랑 함수가 달라져. 그건 조심해야 돼. 우리 왜 시그마 더하기 빼기는 각각 시그마 C에서 계산해도 됐지만 곱하기는 수열끼리 곱한 다음에 시그마 씌우는 거랑 달랐잖아. 그거랑 똑같은 원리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부정적분 계산할 땐 더하기 빼기는 각각 계산해도 되지만 곱하기를 할 때는 주어진 문제로만 풀어야 해요. 자, 그래서 부정적분의 개념은 그렇게 많지 않아. 부정적분이 뭔지, 부정적분과 미분의 관계, 그리고 부정적분 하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 배웠어. 머릿속에 정리할 수 있죠? 선생님 뻔하잖아, 물어볼 거. 그지? 학원 와서 제발 선생님이 질문을 던졌을 때 새로운 걸 맞닥뜨리는 사람처럼 눈을 꿈뻑꿈뻑 하고 있지 마시고 당당하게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선생님이 떠드는 것처럼 너희들이 직접 한번 술술술술 정리를 해보시고 개념 확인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